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 오늘 고른 건 3개고요. 일단 어제 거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두산로보틱스는 하루 쉬었고요. 코아스가 빠질 대로 다 빠졌습니다. 여기 120선, 60선, 1선이 여기 겹쳐져 있는 부분까지 다 뺐어요. 뭐 이거는 빼봐야 뭐 더 뺄 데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부터 살살 긁어놓으면 한 방 더 나오는데 8, 9 T짜리가 충분히 있을 것 같고요. 두산로보틱스는 한번 쉬었으니까 원래는 로보티즈가 대장으로 달리기를 더 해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루 쉰 그림을 얘도 그려줬거든요. 그런데도 돈이 4천억이 들어왔다는 거, 두산로보틱스도 400억이 들어왔다는 거, 그래도 아직 더 한 방 더 달리기를 해도 뭐 무난하지 않을까 싶고요. 하루 쉬었습니다. 오늘자 애들은 에이비엘바이오, 한올바이오파마, 노머스가 되겠습니다. 에이비엘바이오는 <clears throat> 특징이 여기 달리기 한번 한다 표시해놓고 뺐어요. 그리고 다시 올라왔고요. 다시 달리기 한다 표시해놓고 또 뺐습니다. 다시 올라왔어요. 아, 이게 하나, 둘, 지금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라서 이번에는 좀 더 달려야 돼요. 그러니까 하나, 하나, 하나 하고 원래 보통 이제 하나에 해서 좀 빠지면 다시 잡고 올라오면 팔고 다시 넘어갈 때 사고 빠지면 다시 잡고 올라오면 팔고 이건데 지금 세 번째 이러고 있어서 쭉 더 튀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시총에 비해서 많이 터졌죠. 많이 터졌고요. 더 올라갈 자리가 높은데 이미 좀 높기는 합니다. 이미 좀 높기는 해요. 잘하면 템버거도 갈 수 있을 만한 상황인데 10배 찍기를 할 수도 있을 만한 상황에 2만원 해도 10만원 하면 5배 뛰기를 한 거라 많이 해먹은 상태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좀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다는 거. 10만 3천원 정도는 좀 찍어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에이비엘바이오 파마, 에이비엘바이오였고요. 이거는 좀 이렇게 욕심 덜 부리고 팔 수 있는 분들만 하시는 게 좋아 보이네요. 이미 5배 해먹었습니다. 그리고 한올바이오 파마고요. 얘도 비슷한 장면이 좀 있죠. 여기서 간다고 해놓고 요거 하나 쏘고 팼습니다. 그리고 또 간다고 여기서 했는데 쭉 팬 여기 이게 있어요. 시작을 거의 하한가에서부터 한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세 번째, 지금 세 번째 간다고 표시를 한 거예요. 얘는 찍을 가격이 33,400원 정도 있습니다. 33,400원 정도 있고요. 여기 정도는 좀 찔러줘도 괜찮은 그림이고, 여기 코앞에 32,700원을 넘어가는 그림이 그냥 나올 것 같고, 이거 찔러러 가는 6에서 8% 정도는 충분히 달릴만한 여력이 있다. 그리고 이미 세 번 정도 했고 거래대금도 400억 정도 있고, 에이비엘바이오는 너무 윗자리라 이제 무서운 자리인데, 에이비엘바이오는 마치 이제 여기 12,000원, 15,000원짜리가 50,000원대 간 요런 그림이라서 이렇게 쫙 한번 가고 이제 빨리 팔고 쉬어야 되는 그런 그림인데, 얘는 이미 해먹고 다시 빼고 꽤 괴롭히고 난 다음에 이 해먹고 빼고 다시 괴롭히고 한참 지겹게 하고 이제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. 그래서 여기 7% 정도는 6, 7% 정도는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33,400원까지고요. 저기 찍으러 갔다 와야죠. 그리고 노머스입니다. 이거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주식이고요. 방송에 여러 번 등장을 했죠. 요날도 등장했다가 다음날도 올라갔다가 이제 빼주고 다시 그 가격대에 또 왔습니다. 그러니까 찔르러 가는 부분들, 찌르고 난 다음에 돌파하는 요 부분들, 그리고 빼고 다시 찔르러 가서 또 돌파하는 그림이 또 나오겠죠. 여기 39,200원까지만 달리기를 해도 6%에서 8% 정도 나오는 그림이 있으니까 하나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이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. 이런 거는 거의 매물벽이 없어요. 왜냐하면 요날 상장에서 올려봐야 여기였고 많이 패야 요런 자리들이었는데, 물려있는 사람이 없죠. 네, 물려있는 사람이 딱 이 위에 있는 사람들, 여기 위에 있는 사람들 여기까지예요. 그러니까 이게 얼마 안 돼요. 그래서 이 펜 부분도 물타기 했겠고, 오늘 거의 다 도망을 갔을 텐데 그냥 뚫고 한 번 더 갔다 와도 충분히 괜찮을 만한 액션이 보이는, 그러니까 장대 양봉을 하나 그려도 그 위에 꼬리를 더 쏘고 와도, 그러니까 현재 요렇게 장대, 그러니까 양봉을 요렇게 그리고 있는데 이 위로 장대를 그리면서 밑꼬리를 하나 더 쏴도 여기 이렇게 위로 괜찮은 그런 그림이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. 노머스고요. 얘는 물려있는 종목도, 물려있는 사람도 별로 없고, 거래대금도 괜찮고, 차트 위치도 괜찮고, 그리고 간다고 표시도 어느 정도 해놨고, 돌파도 다 했고, 그전 가격에 그 다음 가격에 와 있고, 더 올라가도 괜찮아 보이네요. 시총도 크지 않고 괜찮습니다. 에이비엘바이오는 이미 5배를 해먹은 종목이지만 더 올라갈 여력이 남아있고 기세가 좋아요. 한올바이오파마는 지금 세 번째 도전 중이라 위로 충분히 안전빵으로 볼 만한 부분이 있고, 노머스는 물려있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쑥 치고 올라가도 부담 없을 만한 그런 종목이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